그분이 일러주신 방향이 산에서 100일 기도를 해보라는 겁니다. 천우신조로 어떤 분의 산신각을 빌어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100일 기도. 100일 기도를 드리면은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짐작도 없이 그냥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내 혼자 약속했습니다. 만약에 100일 기도 끝에 내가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한다면 죽으리라. 살아서 늙으신 부모님께 폐만 끼치면서 살아서 뭐 할 것이냐. 죽자. 죽어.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기도를 해본 적도 없고 일러주거나 이끌어주는 사람도 없이 막막한 상황에서 그냥 기도한다 했으니 불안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어떤 존재인지 모르지만은 나보다 능력 있는 윗전에서 측은지심을 가지고 가능하면 숙연하게 진정성 있는 자세를 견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때로는 울고 싶어서 울고 가슴을 치고 싶어서 가슴을 쳤습니다. 징을 치고 싶다 싶으면 징을 쳤고 북을 치고 싶다 싶으면 북을 쳤습니다. 거의 대부분 시간을 무의미하게 앉아있게 민망해서 불경도 읽고 성경도 읽었습니다. 바닷가에 가고 싶으면 그냥 바닷가로 갔습니다. 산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그냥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바닷가에 가서 용왕을 찾다 우리나라의 강과 바다에 계신 용왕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큰 강과 큰 바다의 용왕신을 불러봤습니다.
산에 올랐을 때는 우리나라의 산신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높은 산, 내가 이름을 알고 있는 모든 산의 산신령들이 나에게 와서 도와주십사 부탁드리고 기도드렸습니다. 오기를 부려왔습니다. 나는 인간인 관계로 한계가 있고 지금 수중에 한 푼 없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부탁드리는 것이 옳은 줄은 아나 내 처지가 그렇지 못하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없는 나, 능력 없는 나를 오라하지 마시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당신네들이 날 처긴하게 여기셔서 도와주시길 이렇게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니 이구심이 생겼습니다. 내가 돈이 없지, 돈 들이지 않고 재물 바치지 않고 기도를 올리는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아무리 궁리를 해도 돈 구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내 자신을 둘러보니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 술에 찌들고 담배에 찌든 몸뚱아리 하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갈피를 잡지 못하다 내가 가진 유일한 자산인 육신을 바치겠다 약속해버렸습니다. 육신을 바치고 나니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배고프다는 생각, 잠자고 싶다는 생각, 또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생각, 이런저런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을 담고 있던 그릇인 육신은 이미 바쳤으니 내 육신의 주인이신 그분이 어떻게 하라 하시는지 알 길이 도저히 없어 막막했습니다. 해결책은 찾아야겠고 해결책을 찾을 능력은 없고 넉넉 앉아 있는데 불현듯 한 소식 한 것 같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미 육신을 바쳤으니 그 그릇인 육신에 담겨져 있던 마음도 바쳐라. 바쳤습니다.
몸과 마음을 바치고 나니 더욱 불안합니다. 몸과 마음을 바쳤다면 나는 이미 죽은 것이 아니야. 죽은 사람이 기도는 무슨 기도며 해결책을 얻는다고 해서 또 무슨 소용이 있다는 말이야. 나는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 아니냐. 목숨을 바쳤다고 생각하니 당초의 목적이 기도해서 인간답게 살아보겠다는 목적 자체가 사라져버린 꼴이 됐습니다. 그렇게 헤매다 훌쩍 100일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약간의 기미는 바뀌는 했지만 100일 기도 끝에 내가 궁극적으로 원했던 해답을 얻지 못했으니 내 기도가 받아들이지 않았구나. 그렇다면은 내가 처음 약속한 대로 죽어야지. 죽자. 참 많이 울었습니다. 밤새도록 짐승처럼 울었습니다. 그때부터 죽을 장소를 찾아다녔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